이건 좀 쉽죠? 이런 것까지 말 안 해도 되겠죠? 안녕하세요, 영어소장입니다. 오늘 밖에 눈이 꽤 왔어요. 아침에 나오는데 앞이 안 보일 정도로 한 동탄쯤부터는 눈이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밑에 지방은 아침에 살짝 온 것 같은데 여기는 눈이 제법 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제가 얼마 전에 썸네일 프로그램 이벤트 진행했잖아요. 근데 신청하신 대표님들이 딱 두 부류가 있으시더라고요. 뭐냐면 첫 번째는 기존에 제 수강을 들었던 수강생 대표님들, 이 프로그램 한번 맛들이면은 미리 캔버스에서 썸네일 막 계속 찍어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맛을 못 잊은 그런 대표님들이고, 두 번째는 아예 처음 시작하시는 대표님들이 꽤나 신청을 하셨더라고요. 원래 처음 시작할 때 준비할 때 이것저것 받아놓는 게 또 요 맛이 있거든요. 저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부류의 대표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놀란 거는 생각보다 아직도 미국 건기식 구매 대행을 하시려는 대표님들이 좀 있구나. 저는 아예 그런 분들이 이제 사라진 줄 알았거든요. 제 구독자 수 한번 보십시오. 920명에서 늘지를 않아요. 한 달째. 환장하겠네 이거. 제 영상 진짜 알짜배기 정보만 가득 담아놨는데 이런. 여튼 아직도 시작하시려는 대표님들이 제법 계시구나. 근데 다들 주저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느꼈습니다. 그래서 새로 시작하시려는 대표님들을 위한 완전 완전 기초 지식을 한번 가르쳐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제 강의는 완전 실전용이거든요. 제가 또 학원을 한 요건 아니지만 18년 정도 운영을 해가지고 대표님들이 저한테 돈을 내고 강의를 들으려고 하신 분들은 원하는 게 한 가지예요. 이런저런 내용들 다 필요 없고 빨리 빨리 상품 등록해서 돈 버는 방법 알려줘. 이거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마음을 알기에 기름기를 쏙 빼고 실전을 바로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제 첫 번째 시간 첫 수업이 바로 금지성분이에요. 아마 다른 강의 들으시면은 첫날 한참 지나서 금지성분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어찌됐건 그렇게 수강을 하신 대표님들조차 이런 기초 지식을 몰라가지고 되게 좀 어려워하시는 대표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럼 이참에 이런 기초 배경 지식을 어느 정도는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말이 너무 길어졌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까요?
이름하여 알면 쓸데 많은 건기식 구매대행 기본 배경지식, 줄여서 알쓸만건구기. 너무 길죠? 그렇다면 알쓸구지 바로 시작합니다. 어디서부터 얘기를 시작해야 돼 이거. 자, 보통 온라인 사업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위탁, 두 번째는 사입, 세 번째는 브랜딩. 보통 이렇게 흘러간다고 하죠. 근데 브랜딩이라고 하는 거는 저도 준비를 잠깐 해봤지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브랜딩이라는 게 그냥 중국에서 제품 가져와 가지고 내 브랜드, 그러니까 내 상표를 그냥 붙인다고 해서 그게 절대 브랜드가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은 다이소를 예로 들어봅시다. 다이소를 생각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싸고 저렴한 거. 이게 바로 떠오르시잖아요. 그것처럼 브랜드에는 내 가치가 들어가야 돼요. 이 제품을 비싸도 사야 되는 이유, 이 제품에 가치를 부여해 줘야 되는데 그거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광고를 너무 많이 해줘야 되니까 마케팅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일반인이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거는 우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미국 건기식 구매 대행은 위탁에 들어가죠. 위탁. 위탁이 뭔지는 다 아시죠? 주문이 들어오면 내가 아이허브에다가 고객의 주소를 넣어서 주문을 해주는, 그래서 아이허브에서 배송을 해주는 이 시스템이 위탁인데, 위탁에는 또 두 가지가 있어요. 국내 위탁이 있고 해외 위탁이 있죠. 쉽게 얘기해서 도매국에다가 주문을 넣어서 고객한테 발송하는 거고, 해외 위탁이 바로 보통 말하는 구매대행, 해외 구매대행이 되겠죠. 주문이 들어오면 그 물건 파는 곳에 가서 주문을 대신 해주고 제품을 고객한테 바로 전달해주는, 그러면서 우리는 그 판매 수수료를 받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그럼 여기에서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나옵니다. 그럼 바로 뭐예요? 우리는 재고가 1도 없다는 거죠. 왜냐면은 그쪽에서 보내주니까 우리는 주문만 해주면 돼요. 그럼 우리의 준비물은 카드 한 장. 카드 한 장만 있으면 모든 일이 해결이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또 엄청나게 큰 단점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제품은 제 거가 아니에요. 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거기서 품절이면은 나도 품절인 거고, 얘가 배송이 늦어지면은 내가 빨리 할 수 있어도 할 수가 없고, 그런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산 상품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지속적으로 판매하고 마진을 제대로 챙길 수 있는 시스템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찌됐건 그래도 재고가 없고 준비할 것도 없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사업은 나쁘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이제는 배송의 종류를 알아볼까요? 자, 고객한테 물건이 갈 때 어떻게 가느냐. 배송의 종류에는 직배송이 있고 배송대행이라는 게 있어요. 직배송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허브 가보시면 받는 사람 주소에 고객 주소를 바로 넣잖아요. 그러면 아이허브에서 고객한테 직접 전달해주는, 그게 바로 직배송, 말 그대로. 배송대행은 뭐냐? 아이허브에서 미국 배대지로 제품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배대지에서, 배대지라고 하는 거는 배송 대행지를 말하는 거예요. 이건 좀 쉽죠? 이런 것까지 말 안 해도 되겠죠? 어찌됐건 미국 배대지에 물건을 보내서 그 배대지에서 고객한테 전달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누가 봐도 직배송이 너무 좋죠. 정말 간편하게 고객한테 바로 해주는 최고의 구매대행 시스템인 거죠. 그럼 직배송만 하면 되지 배송대행은 왜 해? 할 필요가 뭐가 있어? 그거는 아이허브에서는 한국 아이허브가 있고 미국 아이허브가 따로 있잖아요. 근데 한국 아이허브에는 재고가 없고 미국 아이허브에는 재고가 있어요. 그런 상황이면은 주문은 빨리 처리해 주는 게 좋으니까 미국 아이허브에서 미국 배대지로 물건을 보내고 거기에서 다시 고객한테 제품을 보내주는 배송 대행을 쓸 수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알고 있어야죠. 근데 그때는 배대지 비용이 요즘 환율 엄청 올랐죠. 요즘 환율로 따지면 한 11,000원, 12,000원 요 정도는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떨어지긴 하지만 주문은 빨리 처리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배대지 쓰는 방법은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요. 배대지 사용법이나 이런 거는 제 영상 찾아보시면 되고, 제가 한 번 더 다시 언급을 할 테니까 그때 가서 다시 들으셔도 되고요. 오늘은 서론이 많이 길어져 가지고 알쓸 굳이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요만큼은 되시려나 모르겠네요. 대부분 아시는 내용이어가지고 도움이 많이 안 되고 안 그래도 안 나오는 조회수 똥이겠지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알쓸구지 시리즈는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렇다면 알쓸구지 두 번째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